구십 세 국가유공자 A씨. 러닝머신 속에 숨겨둔 현금 사천팔백칠십오만 원. 딸이 모른 채 러닝머신을 버렸고 돈도 함께 사라질 뻔했습니다. 다행히 고물상이 신고해 돈은 되찾았지만 이건 단순한 가족사가 아닙니다. 이제 사회 문제로 떠오른 치매 머니 이야기입니다. 정부 발표에 따르면 치매 어르신들의 자산이 무려 백오십사조 원, 대한민국 지디피의 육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 백이십사만 명 중 약 칠십육만 명이 자산 보유. 부동산만 해도 백십삼조 원, 일 인당 평균 약 이억 원입니다. 문제는 이 돈이 쓸 수 없는 돈이라는 점입니다. 치매 환자는 스스로 금융거래가 어렵고 가족도 대신 쓸 수 없습니다. 결국 자산은 동결되고 경제에서도 사라지게 되죠. 사기 피해나 가족 분쟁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일본은 이런 문제를 먼저 겪으며 치매머니라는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한국도 이천오십 년엔 치매 환자 삼백구십육만 명, 치매머니는 사백팔십팔조 원에 이를 전망입니다. 정부는 매년 치매머니 규모를 조사하고 신탁과 후견 제도를 개선할 계획입니다. 진짜 노후 대책은 병원비가 아니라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부모님 자산이 사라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함께 대비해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